When I close my eyes, I can almost see it.
2019년 조던 브랜드와 트래비스 스캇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탄생한 에어 조던6 트래비스 스캇 올리브 컬러에 이어 새로운 컬러와 조금 더해진 디테일로 찾아온 에어 조던6 트래비스 스캇 브리티쉬 카키입니다. 에어 조던6는 1991년에 최초 발매됐으며 신발에 나이키 브랜드를 표시한 마지막 조던 신발입니다. 그리고 뒤꿈치에 에어가 보이도록 창이 뚫려있는 마지막 조던이기도 하고요. midsole은 폴리우레탄으로 되어 있으며 outsole은 고무와 clear sole이 사용됐습니다. 이번 트래비스 스캇 브리티쉬 카키는 통 clear sole로 되어 있으며 야광 기능이 있습니다. 갑피는 전체적으로 거친 스웨이드와 거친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설포와 스포일러 그리고 stopper는 outsole과 마찬가지로 야광이기 때문에 충분히 빛을 받고 난 후엔 초록색 광이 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지속시간은 짧습니다. 신발 바깥 측면 발목에 있는 주머니에 bright crimson 컬러의 stopper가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이 주머니의 용도는 많은 추측이 있지만 결국 사용자 몫이기에 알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 버전은 지난 버전과는 달리 안쪽 면에도 지퍼로 된 주머니가 있습니다. Cushioning, 에어조던 1부터 4까지만 신어보신 분들이라면 깜짝 놀랄만한 느낌입니다. 폴리우레탄과 에어의 조합인데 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에어맥스 180과 흡사한 느낌의 부드러움과 적절한 cushioning입니다. 일상용으로서 무리 없는 밸런스입니다. 반발력, cushioning과 레벨이 아주 잘 맞춰진 반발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트래비스 스캇 버전은 일상화로 제작됐지만 아직도 농구하시는 분들이 에어조던 6를 신으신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왜 아직도 에어조던 6를 플레이용으로도 신는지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접지력, 걷거나 뛰거나 대리석 바닥 어디를 가봐도 미끄럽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바닥에 잘 안착시켜주는 느낌이며 일상용으로 전혀 부족함 없습니다. 안락함, 갑피가 전체적으로 두텁고 묵직한 느낌이며 소재가 두꺼울 수밖에 없는 제품이기에 발을 감싸는 느낌 또한 군복을 여러 겹 껴입었을 때와 같은 느낌이 듭니다. 발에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여름에 다소 더울 수도 있겠습니다. 개체 차이거나 신체적 차이일 수 있으나 끈을 꽉 조였을 시 신발 입구가 복숭아뼈 위쪽을 압박하여 불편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이즈, 저는 정사이즈로 구매했으며 평소 신으시는 정사이즈대로 신으시면 적당한 크기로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발볼과 길이가 적당하기 때문에 발 모양이 특별히 독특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정사이즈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물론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It's not my fault, you know I had to walk away. It's been 5 years and not one of us has changed. We say we're trying, but we just stay the same. And the truth is, I think we're better off. Me, myself, and I at least give it a try. Oh. Some time with just ourselves and not with someone else. Oh. Me, myself, and I at least give it.